아, 아. 마이크. 그동안 내가 목소리에 컴플렉스가 있어서 말을 하지 않아. 도저히 목소리가 나오지 않아서 혼자서 진행하는 게 쉬운 게 카메라 앞에서 말하는 게 이렇게 어려운 일이라는 거 몰랐다. 내가 전공이 영화 연출인데 옛날 생각이 나가지고 소름이 돋는다. 새로 산 가방을 소개를 하겠다. 이 가방은 신상품은 아니고 이천십구 년에 나왔던 상품인데 그때 컬렉션에서 보고 너무 갖고 싶었는데 국내 판매가가 오백육십만 원이어가지고 내가 살 수 있는 능력은 안 돼가지고 보기만 했는데 왠지 나중에라도 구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다른 유튜버들은 혼자서 말 되게 잘하던데 나는 왜 이렇게 말이 안 나오는지 모르- 이, 이 가방은 한 달 전에 중고로 중고 명품 사이트에 떠가지고 보게 됐는데 계속 내가 고민을 한 달 동안 살까 말까 했다. 왜냐면은 이, 이 프린트가 너무 당시에 유명하다 보니까 지금 이 년이나 지나가지고 들면은 너무 유행에 뒤처진 느낌이 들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이백만 원짜리 가방인데 한 번만 들고 안 들 수도 없고 이십 년을 들어야 되는데, 근데 이십 년 후면은 내가 환갑인데 그때도 이런 딸기무늬를 들 수 있을지 몰라가지고 고민을 했는데, 내가 그래가지고 전 해외, 해외 직구가, 해외 직배송이 가능한 전 세계 사이트를 다 돌아봤는데 이 가방만큼 갖고 싶은 가방이 없어가지고 그냥 한 달 고-, 한, 한 달 고민하는 동안 팔리지도 않아가지고 그냥 사게 됐다. 어, 내가 여유 있는 사람은 아니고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어, 명품의 기준은 어디서 잡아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럭셔리 브랜드 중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가방은 유일하다. 이씨, 이거 어떻게 떼야 돼? 자, 가방 안에는 이렇게 포켓도 나눠져 있고, 내가 이거를 반품을 고민한 이유는 이 프린, 어, 프린트나 디자인 때문이 아니고 이게 가방이 살짝 이게 무겁다. 그래가지고 나는 무거운 가방을 싫어하기 때문에 반품을 할까 고민을 했는데 왜 안 했는지는 잘 모르겠 <laughs> 그냥, 그냥 어쨌든 내가 한 달이나 고민을 했으니까 그냥 가지고 있기로 했고, 되팔라면 되팔 수 있는데 아직까지는 되팔고 싶은 생각은 없고, 일단 개, 내 생각으로는 나랑은 잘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계속 가지고 있을 생각인데, 솔직히 처음 보는 자리에는 이거 못 들고 갈 것 같긴 하다. 그 사람들이 나를 아는 사람들은 모르겠는데 모르는 사람들은 오해할 수 있기 때문에.
또 뭘, 뭘 보여줘야 되나? 내 가격 말했나? 가격, 가격은 중고가로 이백만 원 줬다. 이거 원래 오백육십만 원인 거 생각하면은 되게 많이 다운된 거 보면은 아마 조금 기다렸으면 더 많이 다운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매물 나올 때 사야지. 이거는 사실 내가 갖고 싶은 명품 중에 두 번, 두 번째, 아니 지금 기준으로 한 세 번째쯤 되고, 첫 번째는 지금 이베이에 떠 있는데 아직 좀 비싸가지고 지금 생각 기다릴 예정이고, 하나는 이번, 이번 컬렉션에서 나온 거여가지고 아직 물건이 없어가지고 나중에 중고 나올 때까지 기다릴 생각이다. 내가 명품, 아, 내가 명품 하울은 진짜, 진짜 한 수백, 수백 개는 본 것 같은데 도대체 뭘, 뭘 얘기해야 될지 할, 할 말은 다 하지 않았나? 가, 가격이 제일 궁금하죠. 그리고 지금 오해를 하면 안 되게 내가 약간 말을 더듬는 거는 지금 떨려서 그러는 거고, 원래 평소에는 말을 더듬지 않는다. 별로 중요한 건 아니야. 일단 이거, 이거 택 떼면은 반품 안 되니까 택 다 뗐고, 아, 아 그리고 여기 이, 이게, 이게 토트백인데 이렇게 숄더로도 할 수 있는 이, 이 끈이 있다. 이 이거, 이거 내가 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달아가지고 하는데 이거, 이거 내가 마음에 들었던 것 좀, 아, 이 뭐야 이게 이게 이거 못, 야, 이거 못 보던 얼룩이 있다. 야, 이거 여기 이건 토트백을 거는 이, 이게 안에가 이게 하나가 더 달려. 되게 아니 도대체 왜 가방이 오백육십만 원이라는 거야. 나도 제조업에서 일해가지고 보면 아는데 하여튼 쓸데없는 사, 사족을 하면은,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보이나? 밖에서 사, 사람 왔다 갔다 그럴 때 이, 나 미쳤는 줄 알겠다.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걸 수도 있게 돼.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걸, 걸, 걸 수 있게 돼 있다. 이거 잘 찍히고 있는지 모르. 야 근데 진짜 처음이 어렵지. 계속 말하다 보니까 이게 점점 말이 늘어나는 것 같은데, 일단 가방 소개는 일단 다 했고, 이제 내가 수영장 가야 되기 때문에 일단 그만. 뭐 이거 진짜 편집할 때 너무 손발이 어그러서 못 볼 것 같아. 근데 어차피 보는 사람 별로 없어가지고 올리기는 올-, 올릴 생각인데, 이 가방을, 이 가방을 팔아야 될 만큼 내 상황이 어렵고 힘들어지지 않았으면 좋겠고, 내가 계속 가지고 갔으면 좋겠다. 물론 인생관이 뭐 바뀌거나 이래가지고 굳이 나는 이런 가방 필요 없다 이래가지고 팔 수도 있겠지만, 돈이 없어서 팔진 않았어. 모두들 굳이 뭐 명품 가방 아니라도 자기가 갖고 싶은 거는 가질 수 있는 그런 부자 됐으면 좋겠다.